안녕하세요. 한국의 한류문화 맛집 먹자 우리들티비의 김수범입니다. 어, 오늘은 여기 슈갤러리 남산 흥미학당인데 오늘 그 흥미 그 우박이 내리고 있습니다. 우박. 와, 우박 내리네. 우박 내린 날 여기 이곳에 왔습니다. 슈갤러리 키메라 영의 작품전을 하기 때문에 이쪽에 들렸습니다. 슈갤러리입니다. 슈갤러리. 이렇게 아담한 곳에 되어 있는 퇴계로 오십길 슈갤러리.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슈갤러리.
몰카 찍는 거예요?
네.
몰카? 영상을
지금 여러 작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좀 특이한 작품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래서 네. 여러 가지 작품들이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유, 작가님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관장님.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먼저 각 작품 전시 축하드리고요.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이 작품에 대해서 이렇게 좀 설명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반갑고.
<laughs>
어, 작품 이쪽으로, 예.
어느, 뭐 제일 먼저.
그 요즘 계절이 어, 좋으니까 좀 화려한 컬러 있는데 <laughs> 있을게요.
아, 예,
이렇게?
예. 어, 네.
아, 네. 제 작품은 전체적으로 작품 속에 뱀이 있어요.
어,
그 일반 사람들이 다 뱀하면 너무 징그러워서 아주 싫어하잖아요.
예, 예.
저도 제일 싫어하는 동물이 뱀이거든요. 이제 어렸을 때 이제 그 트라우마가 있어요.
음,
그래서 뱀을 더 싫어하게 됐고, 그런데 왜 뱀을 굳이 그 그림 속에 사람들이 싫어하는 그런 동물을 집어넣었나.
음,
어, 그러니까는 어, 그 코로나십구 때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힘들었잖아요.
예.
많이 죽고 뭐 고통스러워하고 그런 걸 보면서 제가 인간의 고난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제가 살아오면서 늘 그게 어떤 사유의 그런 제목이기도 했지만 인간의 고난에 대해서 이 고난과 허물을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고난, 인간이 가장 싫어하는 게 뭔가 바로 이게 죽음과 어떤 고난 이런 게 이게, 이것만 없으면 사람들이 행복할 텐데 이제 그런 생각을 했고, 아 그러면 내가 싫어하는 게 뭔가 했더니 뱀이 딱 떠오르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 혼자 생각이 이제 인간의 싫어하는 고난과 내가 싫어하는 뱀하고 이렇게 연결을 시킨 거예요.
음, 예,
그래서 뱀은 가장 싫어하는, 인간이 가장 싫어하는 고난이고 죽음이고 어떤 그런 싫어하는 요소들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작업을 하면서 계속 생각을 하죠. 생각을 해, 하면서 고난이 꼭 어려운 일만 고난이 아닌 거예요.
예,
우리의 삶에 양면적인 부분이 많기 때문에 가족에도 고난이 있고 사랑 속에도 고난이 있고 무엇이든지 그 양면적으로 붙어있는 그런, 그런 것이 고난과 행복이 같이 맞붙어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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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래서 아, 내가 싫어하는 고난이 그 뱀이 아니라 뱀은 그러면 삶의 총체적인 어떤 의미를 담게 되는 거예요.
음,
고난뿐 아니라 다른 것까지 다 이게 붙어오니까.
음,
그래서 고난은 삶의 총체적인 다, 다양한 감정과 고난, 어려움 이런 것들을 다, 음, 담고 있는 것이 뱀이다라고 이제 생각을 한 거죠.
음, 아,
그런데 이 뱀, 이 고난, 이걸 사람들이 어떻게 극복해야 되나 작업하면서 계속 좀 고민을 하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
사유를 계속 하게 되는 거죠.
음,
그러면서 아, 이런 고난을 그냥, 어, 이렇게 힘든 그런 거를 좀 사람들이 더 큰 힘으로, 더 큰 힘으로 이겨낼 수 있는 에너지를 줬으면 좋겠다. 근데 이제 뱀이 내가 싫어하는, 가장 싫어하는 배, 뱀, 고난이기도 하고 시련이기도 하지만요. 옛날에는 사람들이 섬겼어요, 뱀을. 그 고대 시대에는 뱀이 일반 다른 동물하고는 다르게 굉장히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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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그 탁월한 능력이 있거든요. 눈도 좋고 막 그, 어, 나무에도 올라가고 그리고 땅 기어다니고 일반 동물하고는 다른 특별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이 뱀을 섬겼어요.
음, 음, 예, 음,
그래서 이런 지혜롭고 능력 있는 뱀과 같은 그 능력을 사람들이 그걸 가졌으면 좋겠다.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뱀의 초능력을, 어, 작품 속에 담고, 그리고 뱀은 고난이자 시련이자 그걸 극복하는 능력자가 된 거예요.
음, 예,
다양한 뜻을 담은 거죠. 그래서 이 뱀, 뱀의 능력을 가지고 사람들이 고난을 뛰어넘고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된 거죠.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어, 그것만 가지고는 또 안 되겠다 해서 제가 이제 이 그 신화 속의 동물 키메라를 끌어왔어요.
음,
그 키메라가 이제 그 한 몸체 안에 다양한 그런 그, 어, 생물체가 들어있는 거를 뜻하는 건데, 어, 원래 이제 신화 속에는 사자의 머리를 하고 양의 몸통을 하고 뱀의 꼬리를 가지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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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키메라가. 그래서 삼위일체죠. 그, 그 키메라를 영입해 왔죠.
음, 음,
그림 속에. 그래서 뱀보다 더 강해지기를 바란 거예요.
강, 음,
왜냐하면 이 현 시대 사람들이 너무 많이 힘들어요. 가정이 해체되고, 그리고 여러 가지 그런, 어, 어떤 이 시대가 그 모든 그런 그 패러다임이 다 깨지고 무너지면서 그런 여러 가지 정신적인 그런 어, 붕괴 이런 것들, 그런 아픔들 이런 걸 극, 극복해 나가기 위해서는 우리 이 인간들이 철학적으로나 또는 심리적으로 그리고 정신적으로 무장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한 거죠.
음, 음,
그래서 어, 뱀보다 더 강한 뱀의 지혜와 사자의 능력과 그리고 그 제가 양에 대해서는 아름다움으로 해석을 하고 그런 모든 것에 속도가 붙고 힘이 있, 있는데 그 키를 방향을 정확하게 잡지 않으면 나쁜 데로 갈 수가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양은 어, 미의 기준을 음, 음, 설정해주는 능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그런 어, 가치 기준을 정해주는 것은 양이다. 해서 삼위일체의 그 키마, 키메라 신을 제가 이제 끌어와서 만든 거예요.
음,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어려운 시대에 그렇게 키메라 그런 어, 능력, 그리고 기독교 정신, 긍정적인 그런 정신과 어, 그 니체의 위버멘시, 그러니까 초인 사상을 제 작품 속에 담았어요.
음, 음,
그래서 강한 거는 다 집어넣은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사람들이 이 어려운 시대에 어, 극복하고 나아가기를 바라는 그 정신을 담은 거거든요.
음, 음, 어, 예,
그래서 이제 이, 이 작품은 그 Good Morning Thank You인데, 어, 사람들이 이제 Are you happy?
예,
하고 물어보면 아, I'm so happy 뭐 이렇게 대답을 하는 사람이 어, 드물어요. 행복하다고 느끼질 못해. 그러니까는 많은 결핍된 것만 생각하고 행복을 잘 느끼질 못하는 거죠. 그래서 아침에 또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사람들한테 아, 이, 음, 오늘 내가 정말 행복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드물어요. 그냥 그런 생각조차도 없고 그냥 하루하루 그냥 사는 거지. 근데 이제 Good morning thank you 아침에 일어나서 아, 오늘이 주어진 하루, 나한테 주어진 하루 너무 감사하다, 어?
음,
행복하다 이렇게 시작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하고는 삶의 질이 조금 다르지 않을까요?
음, 예,
시간. 그래서 어, 사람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내 존재 이유, 내가 존재하는 거에 대한 감사함, 이런 거를 출발하면서 정말 어려운 일을 다 극복해 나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 제가 이제 Good Morning Thank You 시리즈를 여러 개를 그렸어요.
음, 음, 어, 어, 예, 음,
어, 그래서 이것도 이제, 어, 이, 이게 이제 뱀이, 뱀이 많죠. 이게 여기도 있고 뭐.
어,
이게 이런 뱀 모양을 하고 있지만 이게 이제 하나의 그 고난을 끼고 사는 인간이기도 하지만 또한 고난을 극복해가는 능력자이기도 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힘으로 이 어려움이 많은 세상을 이, 어, 뭔가 넘어서는, 그래서 춤을 추듯이 이 삶을 가벼이 하기, 하기를 바라는 니체의 말처럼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는 작품을, 어, 내용을 그런 걸 담은 거죠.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그, 어, 제비가 이렇게, 어, 웃고 있잖아요.
예. 아이고, 다른 작품도 간단간단하게 좀, 예, 이거 다 좀 약간 특이한 게 좀 많이, 여기 그냥 쭉 키메라.
네네. 전체적인 작품을 설명해 드린 거고, 네, 어, 이게 바로 이제 키메라 모습을 이제 생각하면서 그린 거예요.
음, 음, 음,
사자이면서 뱀이죠. 그래서 이제 작가의 상상력을 동원해서, 어, 사자의 머리에 그 사자의 갈기를 이제 뱀으로 다 표현을 했어요. 그리고, 어, 시대적인 어떤 그런 제 느낌을 우리나라 사람들이 한국인이면서 사실 우리의 정체성이 뭔지 많이 잃어버려 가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이제 맥도날드 뭐 이런 느낌으로 제가 여기다 그림을 하나 집어넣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서양의 많은 것으로 다 바뀌어가고 있는 우리나라 사람들, 그러니까 먹는 거, 생활 양식, 뭐 이런 모든 것들이 바뀌어가고 있는 그런 한국 사람들에 대해서 제가 이제 질문을 던지는 내용을 조금 더 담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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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 <clears throat>
음. 이것도 이제, 이것도 이제 굿모닝.
요건 뭔가요? <laughs> 선정적인.
아, 이것도 이제, 네, 이게 이제 제가 표현하기는 비너스라고 표현을 했어요.
음,
이것도 이제 사자이면서, 그리고 이게, 이게 감싸고 있는 게 이게 뱀이거든요.
음, 음,
그러면서, 아, 이제 그 작가가 어떤 상상하는 이게 뱀이고 또, 어, 그래서 그, 어, 한국 사람들의 그런 마음, 음, 정서나 이런 거를 제가 이제 한국의 칼라로 이렇게 표현을 해봤어요.
예,
그러면서, 어, 우리한테 하나의 이 제 그림 속에 이제 학이 나오는데, 학이 나오는 거는 제 이상향 이런 거를 늘 담고 있거든요.
음,
꿈이죠. 그러니까 그런 꿈이고, 그러면서 사람들의 어떤 그 아름답지 못한 거칠고 뭔가 그런 것들, 그걸 뭔가 드러내고 싶지 않은 것들, 이런 것들을 조금 이렇게 금지하고 싶은 걸, 이런 걸 하얀 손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봤어요.
네, 음, 예. 잠깐 간단간단하게 좀 해주네.
<laughs> 네, 이것도 Good morning thank you예요.
여기서 다 그런, 어, <clears throat>
어, 사람들한테 그런 긍정의 메시지를 담는 거고, 그런 강한 밝은 칼라로 사람들한테 에너지를 주는 거죠.
음, 어, 어, 또 설명드리고 싶은 게,
네, 이거 이 작품 보여드릴까요? 이게 이거는 이제 어, 의인화해서 표현된 거예요.
음,
이게 이제 학이고 이게 뱀이에요.
음,
하나 여체같이 이렇게 표현이 됐고, 근데 이상과 현실이죠. 어, 근데 이거는 이 호접몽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호접몽이 이제 그, 어, 나비가 된 거죠. 꿈, 꿈속에서. 그래서 그, 어, 내용을 여기다 담아서, 그래서 이제 그 현실과 그 이상의 어떤 그런 갈등과 그런, 음, 그 속에서도 이제 어떤 꿈을 향해 날아가는, 그래서 굉장히 제, 제가 꿈, 꿈 속에서 꿈에 내 꿈이 이루어지는 것을 봤거든요.
음, 음,
그걸 이제 담았어요. 그래서 현실, 이상이 현실화되는 것을 나타낸 거예요.
음,
그게 이 꿈이 다 이루어진 것을 이 많은 사람들이 바라보는 거예요.
음, 음, 아,
이게 그, 어, 원장님의 꿈이 다 이루어진 것을 많은 사람들이 다 보고 있는 거죠.
음, 음.
그걸 담은 거예요, 그림이.
다른 것도,
네, 이거는 기류의 철학이에요. 어, 제가 이제 늘 이제, 음, 걸어 다니면서 산책하면서 이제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어느 날 이제 길을 걸어, 걸어서 내려오다가 길에 있는 그 아스팔트가 그 우레탄으로 돼 있는 게 있잖아요.
음,
너무 오래돼가지고 우레탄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그 떨어진 걸 들고 제가 생각을 했어요. 늘 제가 사, 철학, 삶의 철학, 삶의 어떤 그런 것들을 고민을 많이 하는데, 아, 이게 바로 철학이다. 이게 여기 그걸 제가 여기다 이제 붙였어요.
음, 우레탄?
우레탄 떨어진 자국을. 예.
어, 예,
그 아스팔트 길에 우레탄이 떨어진 걸 여기다 붙였어요. 기류에 이게 철학이에요. 여기가 오, 오랜 세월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많은 생각을 하고 삶의 걱정과 근심 모든 걸 가지고 그 길을 지나갔잖아요. 얘가 다 알고 있는 거야. 삶, 사람들의 삶, 삶을 또 생각을, 그 모든 것들이 담겨있기 때문에 이게 바로 어, 기류의 철학이다라는 것을 제가 이제 어, 사랑하는 어떤 그런 바이블을 여기다 그리면서 그 중첩시켰죠.
음, 음.
기류의 철학과 바이블을 그걸 이게 어, 표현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 크게 그린 거 몇 개만 좀 더,
이, 이, 네, 이것도 이제 good morning thank you.
요거 세 개. <laughs> 그만. 어,
저것도 good morning thank you. 제가 이제 특히 이제 작품에 그 제가 옷을 제가 입었던 옷을 찢어 붙여요.
음,
그런데 일반 작가들이 천을 가지고 작업하시는 분이 많은데 그거하고는 좀 차별화된 게, 저는 아무 뭐 그냥 여기다 어울리는 걸 갖다 붙이는 게 아니라 제가 고난받았을 때 입었던 옷을 찢어 붙여요.
음,
그러니까 그게 이제, 어, 나의 고난 이걸 니-, 넘어서서 지금의 나를 보면서, 그러면서 이 고난도 긍정적인 어떤 힘으로 뛰어넘는, 그래서 사람들도 그렇게 뛰어넘기를 바라는 작가의 그런 마음, 어, 인간에 대한 사랑, 인간의 이런 걸 담은 거죠.
음, 음,
그래서 제가 굉장히 아프고 힘들었을 때 입었던 청치마를 여기다 찢어 붙였어요.
음, 음,
그래서 나의 스토리, 어, 음, 그게 이제 여기 중첩이 된 거죠. 그러니까 내, 내 사, 나를 대표하는, 나를 대표하는 걸 여기다 집어 넣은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나를 이제 표현을 하면서 사람들한테 이렇게 긍정적인 힘으로, 어, 넘어서기를 바라는 그걸 담은 거.
음,
저것도 마찬가지고 입었던 옷이 그런 의미가 있고요.
음, 예. 요건,
이것도 이제 키메라가 들어있죠.
아, 키메라.
네, 사자와 그리고 이게 뱀, 그리고 이제 그걸 아름다운 조화로움을 표현하는 양, 그런 것들을 담아서 이제 그 제 작품에서 뭐 이제, 어, 좀 표현 기법이 그러니까는 아주 독특하게 뭔가 이게 생각하게 하는 엉뚱한 갖다, 엉뚱한 걸 갖다 그려넣는 그런 기법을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여기에 다양한 것들을 찢어 붙이고 또는, 어, 콜라주 해서 그래서 이제 제 표현을 이렇게 나타난 거죠.
음,
이거는, 이거는 이게 그, 어, 제목이 어, Blooming Hill 해가 꽃피는 언덕이에요.
음,
어, 여기에도 다 제가 그걸 써놓은 이유는 사람들이, 고난받는 사람들이 이런 꽃피는 언덕으로 가기를 바라는 작가의 마음이 담겨 있는 거죠.
음, 음. 그리고 요거 한번, 이건 뭐죠? 좀 다른 거랑 좀 특이한 것 같은데. <laughs>
아, 네, 이거는 요즘에 젊은 청년들의 어떤 그런 고민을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고민은,
그래서 청년의 뒷모습, 뭔가 그 생각하는, 갈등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이것도 이제 제가 입었던 옷이에요.
음,
옷에서 찢어 붙여서 제가 이제 컬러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청년들이, 어, 뭘 생각하고 있는지, 그런 현실과 꿈의 그, 어, 이 어떤 그런 갈등, 이 고뇌 이런 것들을 표현한 거고, 그래서, 어, 나는 날고 싶다. 어, I want to fly. 음, 난 날고 싶다.
음,
I love you. 이들의 저, 사랑에 대한 고민. 그리고 I have a dream. 난 꿈이 있다. 그리고 고맙다. 이런 내용들을 담았어요.
어, 예.
이렇게 그, 그 속에서 이제 이 청년과 이게 이상향, 어떤 꿈 이런 것들을 마주하면서 대화하고 있는 모습을, 어, 혼자 생각하고 있는 모습을 표현해 본 거죠.
예, 또 다른 건 뭐 그냥 <laughs>
네, 이거는 눈물 화석이에요. 눈물 화석.
그래서 음.
어, 그러니까는, 어, 그 화석이 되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잖아요.
네.
그래야 화석이 되고, 그게 더 이제 오래되고 더 외부적인 어떤 그런 압력이 주어지고 그러면서 그게 이제 다이아몬드가 되거든요.
음.
근데 다이아몬드 되기 전에 어떤 그 상태가 그게 이제 화석인데, 화석이 될 정도로의 그 눈물이 쌓였다면 얼마나 많이 쌓였을까요? 오랜 세월 동안에 시련이 누적된 그 안에 눈물이 누적된 거겠죠.
음.
그래서 그런 사람들의 아픔을 한번 표현을 해봤어요. 물론 작가의 아픔도 함께 이제 들어있는 거겠죠.
음.
그래서 어, 눈물 화석, 이제 이게 눈물을 제가 이제 거울을 또 이렇게 해서 누구나 자기를 들여다보면 내 모습이 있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누구나에게 해당될 수 있는 내용이죠. 누구나 가슴에 들어가 보면 그 눈물 화석이 있다는 거죠. 그런 것들을 제가 이런 식으로 어, 형태를 잡아서 표현을 해봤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다른 뭐 앞으로 뭐 어떻게 계획 같은 건 어떠신가요? 아, 자, 그리고 이번 공, 그 전시가 또 특별한 전시라고 했는데.
아, 아, 네. 이번 전시회 사실은 여기 슈갤러리에서 우리 관장님께서 초대전으로 저를 이렇게 불러주셔서 전시하게 됐는데 그 일정이 잡히고 나서 불이 났어요.
음.
우리나라 산불이.
어.
그래서 너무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제가 이제 가진 건 없고 그래서 마음뿐이라 마음이 너무 아프니까 그래서 갑자기 이 전시를 그래서 산불 피해자 돕기 어떤 후원금 마련을 위한 그런 전시로 이렇게 타이틀을 붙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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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작품이 많이 팔려야 제가 이 팔린 금액을 다 어, 기부하고 싶은데 요즘 경기도 어렵고 쉽지 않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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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여기저기 막 나름대로 홍보도 많이 하고 했는데 일단 영상 보시는 분들 좀 오셔서 작품 좀 <laughs> 매입해 주시고 그러면 제가 정말 어려운 산불 피해로 인해서 지금도 고난받고 있는 사람들한테 그런 조금이라도 힘이 돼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착한 일 좀 하게 도와주세요.
음. <laughs> 예. 음, 음. 예. <laughs> 그리고 앞으로 계획이 있다면은 어떤?
네, 저는 늘 이제 그 제 삶의 주제가 그런 거예요. 고난받는 사람들한테 뭔가 힘이 돼주고 싶은 마음이 늘 있거든요.
음,
제가 살아온 삶이 그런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어, 앞으로 또 제가 이제 그 책을 쓰고 있어요. 제 에세이를 지금 이제 출판 지금 앞에 놓고 있는데, 근데 그 내용을 보면 이제 그런 게 제 삶과 제 이런 그림과 매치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음,
그걸 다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제 책 속에 비밀이 좀 있어요.
예.
아직 얘기하지 않은.
음.
그래서 제 삶, 삶의 내용과 이 작품이 말하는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는 필연적인 게 있어요. 왜 작가가 이런 그림을 그리는가는 지금 설명한 거는 그냥 피상적인 자, 어떤 메시지를 얘기하는 거고, 나하고 진짜 필연적으로 어쩔 수 없이 그런 그림을 그릴 수밖에 없구나.
음.
고난에 대해서, 고난받는 사람들에 대해서 할 수밖에 없겠구나 하는 게 그 책 속에 있어요. 그래서 어, 앞으로도 끊임없이 작품도 모두 다 어, 고난받는 사람들에 대해서 뭔가 좋은 일을 하고 싶은 그런 꿈이 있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한번 쭉 작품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Thank you. 네, 키메라 영웅 슈갤러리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